안녕하십니까, 허영범입니다. 이천십오 프로야구 롯데자이언츠 대 기아타이거즈의 시즌 최종전 중계해드리겠습니다. 자, 롯데자이언츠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. 일 번 손아섭, 이 번 김문호, 삼 번 정훈, 사 번 아도치, 오 번 최준석. 뭐 롯데자이언츠 주형광 코치님에 이어서 이백 이닝을 만든 어떤 정말 오랜만에 롯데자이언츠의 이 이백 이닝 이상의 선발 투수가 되는 조시 린드블럼이고 단연 말할 수 있겠고요. 신종길 잡았고 오승택 일 루 세이프예요. 번트 삼 루수 잡아서 일 루. 뭐 아무래도 롯데 기아 예, 오늘 경기 좀 좋은 활약이 기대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안중열 네, 놓쳤고요. 자, 어, 빗맞았어요. 자, 얕아요. 아하, 자, 손아섭이 잡아냈고 홈으로 쏩니다. 홈에서 홈에서 따 태그가 되지 않았어요. 자, 아쉽네요. 자, 점수 일 대 영이 됐고 볼넷. 이번에도 볼넷. 볼넷 두 개 롯데, 주자 두 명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초구, 아, 볼 빠졌어요. 볼 빠졌습니다. 주자 두 명 무혈 입성. 투수, 하하, 이걸 찬스를 못 살려요. 헛스윙 삼진아, 삼 구 삼진. 아하, 스윙 삼진. 자, 풀카운트입니다. 파울팁 삼진 아웃, 그리고 이 루! 아, 이 루는 도루 성공이 됐고, 자, 자, 홈을 막아야 돼요. 자, 홈을 막아야 됩니다. 홈을 막아야 돼요. 홈에서! 아, 아, 이게 뭔가요? 자, 노볼 투 스트라이크. 높은 공을 밀어쳤고, 제발요, 제발요, 제발요! 자, 홈런이 됐고요. 점수 삼 대 영이 됩니다. 아, 또 중전 안타고요. 자, 이번에도 큰 타구인데요. 넘어갑니다. 글쎄요, 이렇게 되면 아, 린드블럼 선수를 위해서 그냥 마운드에서 아, 린드블럼 선수를 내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. 김원섭이 좌익수로 어, 들어갔습니다. 일 루 땅볼. 아, 놓쳤어요. 브래필 잡아당겼습니다. 좌전 안타. 주자 두 명, 원아웃입니다. 자, 일단은 심동섭이 올라왔어요. 바뀐 투수의 초구는 바깥쪽 볼. 잡아당긴 타구 이 루 정면. 병살타 이닝 종료.
자, 몸쪽 공을 컨택했고요. 중전 안타로 만들어내는 김원섭입니다. 브래필 빗맞은 타구 유격수. 자, 아, 정말 어이없는 실책이 나왔는데 지금은 오승택 선수가 어, 이 공을 라인 드라이브가 아닌 땅볼 처리를 해서 더블 플레이를 잡으려고 하다가 오히려 실책을 범했어요. 자, 원아웃 주자 일 루와 일 루입니다. 이범호고요. 몸에 맞습니다. 자, 중전 안타. 점수 육 대 영이 됩니다. 됐어요. 유격수 잡아서 이 루에 아웃, 그리고 일 루! 볼을 놓쳤습니다. 칠 대 영. 이천십오 년 롯데자이언츠 이 차 이 번 전체 십구 순위, 굉장히 높은 순위에 지명을 받은 에, 뭐 차세대 롯데자이언츠의 어떤 미래가 될 선수입니다. 자, 결국 볼넷으로 출루를 시킵니다. 아, 참. 에, 굉장한 좀, 어, 기대를 하고 뽑았다라고 볼 수가 있단 말이죠. 자, 좌익수 김지현이 저, 자, 이우민 선수가 센터로 들어가고 아두치 선수가 이 레프트로 들어갈 수가 있겠네요. 네. 자, 일 홀드 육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, 어, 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고 있는 김원중이고요. 아, 주자가 뛰었어요 지금. 자, 칠 대 영에서 지금 도루를 합니까? 별로 생각을 많이 하지 않고 팀의 승리를 위해서라면, 야하, 몸에 맞았네요. 결국 밀어내기가 됐고요. 점수 한 점 더 주게 됩니다. 점수 이제 팔 대 영이 돼요. 몸쪽 공 밀어냈고 우익수 좌익수 승부가 돼요. 손아섭이 홈으로 백홈 태그! 아, 태그가 안 되고 안중열이 지금 넘어져 있고요. 음, 이 루 주자까지 홈으로. 지금 안중열 선수가 신종길과 부딪히면서 지금 좀 명치 쪽에 약간 충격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김준태 선수가 들어오네요. 몸쪽 유격수 김대륙 막아놓지만 던지진 못합니다. 점수 십일 대 영이 됐고요. 됐어요. 투수 일 루. 길었던 육 회가 끝납니다.
아닐까라는 생각은 들어요. 밀어때린 타구 우중간! 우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. 일 루 그리고 이 루까지 여유가 있는 정훈, 정훈의 이 루타 선두타자 이 루까지 역할을 해줬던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. 좌전 안타 이 루 받고 삼 루 받고 홈으로 들어옵니다. 십일 대 일. 드디어 함전 추가하는 롯데자이언츠. 오늘의 첫 번째 타점 오 번 최준석입니다. 네, 투수는 구승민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. 정말 잘해주시죠. 해설이고 뭐고. 자, 결국 볼넷이네요. 몸쪽 일 루수 잡아서 손용석이 직접 일 루 베이스를 밟습니다. 자, 좌익수 쪽으로 펜스 플레이를 해야죠. 자, 이 루까지는 막았어요. 자, 밀어친 타구. 아하, 이게 또 안타가 돼요. 자, 원아웃 주자 이 루입니다. 아하, 볼 빠뜨렸고. 야, 그걸 또 뛰냐? 떨어지는 공 우전 안타. 좋나? 좋나? 마 박찬호. 아, 밀어 때린 타구 우전 안타. 결국엔 오늘 안타를 만들어내는 오승택입니다. 언더 티셔츠를 갈아입었네요. 자, 이건 묘해요. 묘해요. 경기 종료. 최종 스코어 십삼 대 일입니다. 자, 오늘 롯데자이언츠가 십삼 대 일 패배를 했습니다. 아, 롯데선 자이언츠가 이번 시즌 이천십오 시즌에는 어, 페넌트 레이스로 어, 이번 시즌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